자, 이 시간에는 믿음의 여인들 나오미와 룻 세 번째 시간을 성경 공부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룻이 성 밖으로 가서 들판에서 이삭을 줍다가 보아스를 만났죠. 그리고 이 보아스가 룻한테 아주 선대해서 넉넉히 이삭을 주어서 룻이 집에 있는 시어머니 나오미에게 갖다 주었더니 나오미가 그걸 보고 무척 기뻤었습니다. 나오미가 이렇게 쭉 봤더니 보아스가 가까운 친척이고 그 다음에 그 보아스가 룻하고 결혼도 할 수 있구나. 그러면 이 룻이 이제 보아스가 아내가 돼서 이새를 낳으면은 보아스가 나오미한테도 좋은 일을 하고 룻한테도 좋은 일을 하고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희년이 이루어지는구나. 성경을 통해서 나오미가 깨닫게 됩니다. 오늘 3장에 나와 있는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룻기 3장 1절입니다.
Then Naomi her mother-in-law said unto her,
나오미가 그 룻에게 말을 했죠.
My daughter, shall I not seek rest for thee,
내 딸아, 내 시어머니가 며느리를 위해서 안식을 구해야 되지 않겠느냐. 즉, 너가 앞으로 잘 됐으면 좋겠다. 그 말이죠.
that it may be well with thee?
며느리 그대가 잘 됐으면 좋겠다.
And now is not Boaz of our kindred,
야, 이 보아스라는 사람은 우리의 친족이 아니냐.
with whose maidens thou wast?
너가 이삭을 주워 왔을 때 그 보아스의 소녀들과 함께 있었지 않느냐. 보라.
Behold, he winnoweth barley to-night in the threshing floor.
그 보아스가 보리를 다 수확해가지고 탈곡을 합니다. 그걸 우리나라 말로 까부른다 그러죠. 그래서 우리가 애들한테 야, 너 까불지 마. 그러다가 혼나. 그게 이렇게 탈곡을 할 때 이렇게 까부르다가 바람이 좀 확 날리면은 그게 멀리 가기도 하고 그게 까부른다는 거예요. 그 보아스가 보리를 오늘 까부른다. 오늘 밤에 타작마당에서. 우리나라 같으면 이제 추수라 그러는데 이스라엘은 절기상 여름에 보리를 타작을 합니다. 가을에 수확을 하면 우리가 그걸 가을추, 추수. 그러나 여름에 수확을 하면 그걸 하수라 그래요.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런 말을 안 쓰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24장에서 무화과 나무를 봐라. 무화과 나무 열매가 이렇게 익으면 여름이 가까워진 줄을 알지 않느냐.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나라 말로 하면은 추수 때가 가까워진다. 그 말이에요. 수확을 할 때가 여름에 보리를 이렇게 거둡니다. 그러니까 이걸 우리나라식으로 생각하면 안 돼요.
보아스가 보리를 오늘 탈곡을 하는데 타작 마당에서
Wash thyself therefore, and anoint thee,
그대 룻은 몸을 씻고 기름을 바르고 좀 단장을 하고
and put thy raiment upon thee,
또 옷도 좀 차려입고
and get thee down to the floor,
타작하는 그곳으로 가라. 하지만
but make not thyself known unto the man,
너가 누군지는 그 보아스한테 미리 알리지 말아라.
until he shall have done eating and drinking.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탈곡을 하면은 사람들이 이제 먹고 마시고 즐겁게 지낼 거 아닙니까? 일종의 잔치처럼. 그때까지는 아무 말도 하지 말아라, 보아스한테. 그리고 해야 할 일은
And it shall be, when he lieth down,
이 여름이니까 이 사람들이 집을 가지 않고 그냥 그 타작마당 탈곡 더미 뭐 이런 데서 그냥 잠을 자요. 그 사람이 누울 때
that thou shalt mark the place where he shall lie,
보아스가 누울 장소를 미리 마크는 표시해 두라는 거죠. 알아두어라. 그리고
and thou shalt go in,
이제 잠이 들면은 그 장소로 가서
and uncover his feet, and lay thee down.
그의 발을 벗기고 보아스 근처에 누워라. 그러면은
And he will tell thee what thou shalt do.
그 보아스가 그대 룻을 알아보면은 자기가 어떻게 어떻게 할 거니까 룻은 어떻게 어떻게 하시오. 그런 말을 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알려줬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이 룻이 발을 벗기는 거, 이제 이것이 좀 특이한데, 일단 보면은 밖에서 사람들이 이렇게 야영이나 또 뭐 캠프 가서 자면은 신발을 신은 채로 자는 사람이 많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신발을 벗겨라, 지금 그 말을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지난 시간에 한번 살펴봤는데 처음 시간일 거예요 아마. 형제들의 한 아내가 있는데 그 형제가 이세를 남기지 못하고 씨를 남기지 못하고 세상을 떠났어요. 그러면 형제 중에 어떤 사람이 그 형이나 동생의 아내를 맞아들여서 자기 아내로 삼아서, 그 다음에 첫 아들이 나면은 이 첫 아들은 그 형의 호적에 올라가서 형이 물려받은 유산을 다 차지하게 되고 형의 가문으로 계속 이어가게 하는 것입니다. 근데 만약 그 일을 안 하면은 그 사람한테 신발을 벗겨가지고 그 다음에 침도 뺏고 사람들이 그 형제된 의무를 안 하기 때문에 챙피를 주는 거죠. 그걸 또 염두에 둘 수도 있어요. 자, 일이 어떻게 전개되는지 한번 봅시다.
And she said unto her,
나오미에게 말했죠.
All that thou sayest unto me I will do.
예, 모든 것을 어머니가, 즉 나오미가 말하는 것을 내가 행하겠습니다. 여기에 EST가 있는 것은 현대 영어의 초창기 때 thou, 2인칭 단수가 있으면은 EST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thou say 그렇게 이해하셔도 돼요. 네. 자, 룻기 3장 6절에
And she went down unto the floor,
룻이 타작마당으로 내려갔어요.
and did according to all that her mother-in-law bade her.
모든 것을 자기 시어머니가 그녀에게 하라 했던 모든 것을 다 행했습니다. 드디어 이제 탈곡이 끝났고, 그 다음에 이제 보리는 다 알갱이들은 모았고, 쭉정이들은 또 바람에 날아가든지 또 어디 치워버렸겠죠. 예. 그래서 이제 보아스가 저녁이 되니까 이제 먹고 마셨어요.
And when Boaz had eaten and drunk,
그리고
and his heart was merry,
마음이 즐거웠습니다. 보리 수확이 잘 됐구나. 그리고 모든 것들을 다 마쳤구나.
he went to lie down at the end of the heap of corn.
그 곡식더미 끝에 곡식더미 이렇게 쌓아놓은 거 있지 않습니까? 거기 끝자락에 가서 잠을 자려고 누웠습니다. 그러자
And she came softly,
이 룻이 조용히 가서
and uncovered his feet, and laid her down.
보아스가 신고 있는 아마 샌들이었겠죠. 샌들을 이렇게 벗겼습니다. 여기서는 잠을 편하게 자게 할 목적도 있고, 또 아까 참에 말했듯이 보아스 당신은 내 룻에 가까운 친족이 됩니다. 즉 그 시아버지 엘리멜렉의 친족이 되니까 보아스 당신이 나를 맞아들여서 아내로 삼으면은 엘리멜렉의 집안을 다 일으켜 세울 수 있습니다. 또 엘리멜렉의 두 아들이 먼저 모압 땅에서 세상을 떠나버렸잖아요. 그러면은 또 우리 시어머니 나오미도 유산을 물려받아서 회복될 수 있고 나도 회복될 수 있습니다. 지금 만약에 그렇게 안 하면은 당신은 이스라엘 집에서 신발을 벗긴 자요 침을 뱉음을 당한 수치스러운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한 법이고 누구든지 이것을 행해야 합니다. 라는 것이 이렇게 신발을 벗기는 의미에 포함되어 있다 그 말이죠. 자, 이것을 이제 룻이 자세히 알았을지는 모르지만은 나오미는 성경을 묵상해서 이걸 다 안 거죠. 신명기도 묵상하고 창세기도 묵상하고 이러면서 요것에 대해서 우리가 룻과 나오미가 끝나면은 다말에 대해서 성경 공부를 할 것입니다. 영어로는 타마르인데 그때 좀 여기 자세히 할 것이에요. 네.
And it came to pass at midnight,
그래서 이제 신발을 벗기고 보아스가 먹고 마시고 또 그냥 피곤하고 또 마음이 즐겁기 때문에 누가 신발을 벗긴지도 모르고 그냥 잤겠죠. 네. 그런데 이제 어느 정도 잠을 자다 보니까 또 몸의 온도의 변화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약간 정신이 들기도 해서 잠이 깨는 장면이 나옵니다.
자, 그리고 일어난 일은 한밤중에
That the man was afraid and turned himself,
그 사람이 두려워서 몸을 돌이켰어요. 여러분도 그런 경험 있죠. 이렇게 잠을 자다가 뭐 이불을 차냈는데 이렇게 뭔가 이상해서 이렇게 몸을 딱 돌이켰는데 그때 잠이 버덕 깨가지고 보니까 아, 내가 이불을 차버렸구나, 뭐 이런 거 있죠. 근데 여기는 지금 야외고 여름이니까 낮에는 굉장히 온도가 높지만 또 밤에는 또 그렇지 않죠. 그리고 이제 하여튼 그것을 성경에서 이렇게 afraid, 두렵다 그런 말로 표현했어요. 그 보아스가 두려워서 몸을 돌이켰는데
and behold, a woman lay at his feet.
아, 이렇게 딱 잠이 깨서 보니까 어떤 여자가 자기 발치에 누워 있어요. 깜짝 놀랬겠죠. 그래서 보아스가 말했어요.
And he said, Who art thou?
그대는 누굽니까? 요즘은 그대는 누구시오? 그러면 who are you죠. 근데 원래 영어 성경에서는 2인칭 단수일 때는 이렇게 thou를 썼고 그 다음에 are를 쓰는 것이 아니라 art를 썼어요. art. 그대는 누구입니까? 이렇게.
And she answered, I am Ruth, thine handmaid.
그래서 룻이 대답했습니다. 저는 룻이고 당신의 여종입니다. 그리고 보아스가 룻을 이제 익히 알고 있던 차례죠. 보아스가 룻이 누군지 익히 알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Spread therefore thy skirt over thine handmaid,
예, 그러므로 펴서 당신의 옷자락으로 당신의 여종인 나 룻을 덮으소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아주 멋있는 말이죠. 그때 당시는 이 남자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렇게 요즘 스코틀랜드도 남자들이 스커트를 입고 있는데 예전에는 이 바지 문화가 잘 발달되지 않아서 특별히 구유언, Old Testament 구약 시대에는 이렇게 긴 자락이 있습니다. 이런 자락으로 나를 덮어주소서 이런 말을 했어요.
for thou art a near kinsman.
왜냐하면은 보아스 당신은 내가 시어머니한테 들어보니까, 나오미한테 들어보니까 가까운 친척이 된다 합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프로포즈를 하는 것입니다. 한밤중에 일어나서 별이 빛나는 밤에 이 여자가 남자한테 프로포즈하는 방법이에요. 성경을 열심히 묵상해가지고 당신이 성경 말씀을 지켜야만 합니다. 안 그러면 당신은 이 신발을 벗는 침뱉음을 당하는 치욕스러운 그런 집안이 됩니다. 이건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일입니다. 이런 말을 이렇게 당신의 옷자락으로 여종을 덮으소서. 여러분들 좋은 아내와 좋은 남편을 만들려면 성경을 부지런히 묵상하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프로포즈의 멘트도 주십니다. 이런 말을 했더니 이제 보아스가 그게 무슨 말인지 보아스도 알고 있는 거죠. 보아스가 말했어요.
Blessed be thou of the Lord, my daughter.
그대가 복받기를 원합니다. 주님에게서 내 딸이여. 이는
For thou hast showed
룻 그대가 친절을 베풀었습니다.
more kindness in the latter end than at the beginning,
그대가 더 많은 친절을 베풀었는데 나중에 처음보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처음이라는 것은 모압 땅에서 살 때 시아버지도 죽고 남편도 죽고 남편의 남동생, 그 남형제도 죽고 다 죽어버렸어요. 그리고 여자들만 남았어요. 그러는데도 이렇게 나오미에게 아주 잘했지 않습니까? 우리가 지난번에 살펴봤듯이. 그래서 친절을 그대가 베풀었는데, 그 다음에 나중에라는 것은 이제 유다 베들레헴으로 돌아와서 이 유다 사람들, 이국 사람들이죠. 다른 나라 사람들하고 이렇게 사는데 어려움이 있었겠죠. 언어의 문제도 있고 또 풍습의 문제도 있고 문화의 문제도 있고, 그 다음에 이 시어머니하고 며느리가 딸랑 와가지고 그 지역에서 산다는 것이 이렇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요즘 말로 하면은 다른 사람들의 가십거리가 될 수가 있죠. 예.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나중에 시어머니나 유대인들한테 아주 잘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그 평판이 보아스가 들을 때도 아, 참 그대는 상당히 덕스러운 여자다, 그런 칭찬을 했을 정도로. 그래서 이제 보아스가 이제 그걸 지금 이 별이 빛나는 밤에 별의 조명을 받고 보아스하고 룻만 있는데 영화보다도 더 멋있는 장면이죠. 여러분들 성경을 읽으면은 영화 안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성경이 더 멋있어요. 그래서 성경을 자꾸 봐야 됩니다. 성경에 이건 룻과 보아스의 문제가 아니라 나의 문제예요. 자, 처음보다 나중에 더 많은 친절을 그대가 베풀었기 때문입니다.
inasmuch as thou followedst not young men,
네, 그것은 그대가 따르지 않았어요. 여기 st가 붙은 것은 2인칭 단수일 때는 st가 붙었다 그랬죠. 근데 과거 때도 그래요. 그대 룻은 따르지 않았습니다. 젊은 남자들을. 눈길을 줄 수도 있고 또 다른 생각을 품을 수도 있겠죠.
whether poor or rich.
네, 상대가 그 젊은 사람이 뭐 가난하든지 부하든지 젊은 남자한테 끌릴 수 있는데 그대는 그러지 않았다.
And now, my daughter, fear not.
네, 그래서 내 딸아 두려워하지 마시오. 그리고
I will do to thee all that thou requirest.
내가 룻 그대에게 행하겠습니다. 모든 것을 다 그대가 요구하는 것을. 그래서 이 보아스가 이 룻이 신발을 벗기고 옷자락으로 나를 덮으소서, 두 가지를 가지고 보아스가 모든 것을 다 알아버렸어요. 왜? 성경을 보아스가 아주 잘 알고 있기 때문이에요.
룻은 이제 나오미 시어머님한테서 그걸 이렇게 들어서 배웠겠죠. 이런 일이, 이런 것이 있다. 그랬더니 룻이 와, 모압에는 이런 것이 없습니다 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걸 내가 행할 텐데 좀 기다려라 라는 거예요. 그 이유는
For all the city of my people doth know
이 도시 베들레헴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알고 있기 때문이다. 이 does know는 do know 강조용법이에요. 아, 정말 잘 알고 있다 그 말이에요.
that thou art a virtuous woman.
그대가 현숙한 여자인 것을 도시의 온 백성이 다 알고 있기 때문이다 라는 거죠. 잠깐만 이 문법을 좀 말하고 가면은 여기에서 all the people they know 지금 이건데 이것을 강조를 하고 싶으면은 오늘날은 they do know 이렇게 하면 그들이 진짜로 알고 있다 뭐 그 정도 뜻이 돼요. 그런데 이제 이게 킹제임스 성경에서는 they do 이게 est가 붙는데 이게 모음이니까 그냥 thou dost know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들이 진짜로 다 알고 있다. 이렇게. 자, 여기 보세요. 온 도시 사람들이 이걸 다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게 이제 강조를 해줘야 되는데 이제 우리말로는 이게 좀 전달하기가 조금 힘들죠. 그러니까 진짜로 잘 안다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 아니면 그 말을 할 때 강하게 온 도시가 다 알고 있다 뭐 이렇게 세게 해줘야 되는 거죠. 내 백성의 온 도시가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대가
That thou art a virtuous woman.
현숙한 여인이라는 것을. 성경에서 중요한 게 virtuous woman인데 이것은 잠언 31장에 자세히 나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언제 한번 믿음의 여인 하면서 공부할 기회가 또 있을 것입니다. 이제 궁금하신 분들은 잠언 31편 중간부터 있어요. 앞부분은 조금 다른 거고.
And now it is true that I am thy near kinsman.
이게 사실이다. 내가 그대 룻에 가까운 친척인 것은 사실이다. 그러나
Howbeit there is a kinsman nearer than I.
나보다 더 가까운 친족이 한 명 있다. 그러니까 보아스가 룻을 아내로 맞아들일 수 있지만 그 자격상 보아스는 1순위고 영순위가 하나 있다라는 거예요. 보아스보다 더 가까운 친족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절차상 그 영순위가 보아스를 아내로 맞이하는 것을 확인을 해야 돼요. 이제 그 말을 하는데 그게 이제 4장에서 나오니까 그건 이제 4장 들어갈 때 공부를 하겠습니다. 나보다 더 가까운 친족이 있는데,
Tarry this night, and it shall be in the morning,
그래서 오늘 밤에는 그냥 곡식 더미에서 그 밤을 보냅시다 이렇게 아침이 되기까지. 그리고
That if he will perform unto thee the part of a kinsman, well.
이제 해가 뜨면은 만약에 그 영순이가 그대 룻에게 친족의 본분, the part of kinsman, 그러니까 친족이 해야 될 일, 이것을 그대에게 행하면, 즉 아내로 맞아들인 일을 행하면은 좋은 일이다. 그러면 그대는 그 영순이에게 이제 결혼을 하게 되는 거죠. 영순이 아내가 되고. 네. 그러나
Let him do the kinsman's part.
그래서 이 영순이가 그 친족의 본분을 행할 것이나, 그러나
But if he will not do the part of a kinsman to thee,
그 영순이가 아, 나는 그거 안 하겠습니다 라고 자기 친족의 본분을 룻에게 행하지 않는다면, 즉 아내로 맞이들이지 않는다면, 그러면은
then will I do the part of a kinsman to thee,
내가 행할 것입니다. 나 보아스가 친족이 해야 할 일을 그대 룻에게, 이것은 내가 맹세를 합니다.
as the Lord liveth.
주님께서 살아계시니, 그 말은 확실할 때 하는 거죠. 이렇게 TH는 오늘날 S예요. As the Lord lives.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니. 근데 킹 제임스, 셰익스피어 영어는 많은 사람들이 이걸 고어라 하는데 고어가 아니라 현대 영어의 초창기예요. 지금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시면은 이 영어가 현대 영어하고 다를 바 하나도 없는데 2인칭 단수일 때는 EST 그리고 thou를 쓴다는 거, 그 다음에 3인칭 단수일 때는 S를 쓰지 않고 TH를 쓴다는 거, 요런 것 정도만 익히 알면은 킹제임스 성경 직접 보는데 어려움 없습니다. 자, 주님께서 살아계시니 영순이가 아니면 일순이인 내가 이렇게 행할 것이다. 그리고 누워라 아침까지. 우리말 말에 손만 잡고 잤다는 이 말이 있는데 보아스는 자고 또 룻은 룻대로 자고. 14절입니다. 룻기 지금 우리가 3장을 공부하고 있죠. 14절에
And she lay at his feet until the morning,
아침까지 그냥 이 보아스의 발치에서 누워 있다가, 근데 뭐 한숨도 못 잤겠죠.
and she rose up before one could know another.
일찍 일어났습니다. 아직 해가 완전히 뜨기 전에 동틀녘에 서로 알아보기 전에 일어나서
And he said,
보아스가 룻에게 말했어요.
Let it not be known that a woman came into the floor.
이런 일은 알려지면 안 된다. 한 여인이 이 타작마당에 왔다는 것은 알려지면 안 된다. 왜냐하면 혹시 영순이가 룻을 이렇게 맞이할 수 있는데 영순이가 이런 사실을 하면은 룻을 오해할 수 있는 거죠. 룻이 가지고 있는 품위를 망가뜨리게 자기 혼자 상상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실제는 손도 잡고 자지 않은 일로 그냥 마무리가 됐는데, 그래서 보아스가 그런 것까지도 이렇게 룻한테 배려를 해주는 것입니다. 한 여인이 타작마당에 들어와서 그냥 밤을 지새고 갔다.
이런 말이 알려지지 않도록 배려를 했던 거죠. 그리고 보아스가 말했습니다.
Also he said, Bring the veil that thou hast upon thee, and hold it.
네, 그리고 베일, 예전에 여자들이 쓰고 있었던 베일, 그걸 가져다가 그대 위에 있는 그걸 이렇게 쭉 펼쳐서 잡으시오. 즉 곡식을 주겠어, 그 말이에요.
And when she held it,
룻이 그렇게 했더니
he measured 6 measures of barley, and laid it on her,
그가 이렇게 되었습니다. 6번을, 지난 시간에 그 호멜 이런 거 공부했었죠. 호멜로 이렇게 6번을 대어서 넉넉하게 그것을 룻에게 지워줬습니다. 그러자 이제 룻이
and she went into the city.
도시로 들어갔어요. 그때 당시는 이 도시는 성벽이 있었고 경작지 땅은 전부 이렇게 성 외곽에 있었던 것이죠. 아침이 되기 전에 빨리 동틀녘에 하여튼 룻이 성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왜냐하면 그때서부터는 성문이 열려져 있어요. 밤에는 성문을 닫아버립니다. 그러니까 밤에 성으로 들어갈 수가 없는 거죠. 도시 안으로.
And when she came to her mother-in-law, she said,
16절에 그래서 드디어 이제 성문으로 들어가서 자기 집에 시어머님한테 갔어요.
Who art thou, my daughter?
그랬더니 아침 일찍 온 이 며느리를 보고 네가 누구냐? 이제 반가워서 하는 소리죠. 그랬더니
And she told her all that the man had done to her.
이 룻이 시어머님한테 그 남자가 행한 모든 것을 다 말해줬습니다.
And she said, These 6 measures of barley gave he me,
그녀가, 이 룻이 이 보리를 그 보아스가 6번이나 대어서 줬습니다. 많이 줬다는 말을 하는 거죠.
for he said to me,
보아스가 나한테 말하기를
Go not empty unto thy mother-in-law.
그대 시어머님한테 빈손으로 가지 마시오, 이렇게 말하면서,
Then said she, Sit still, my daughter,
그러자 이제 나오미가 이렇게 쭉 들어보니까 일이 아주 잘 된 것 같아요. 로마서 8장에 있는 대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은 사람들은 합력해서 선을 이룬다는 것처럼 나오미는 나오미대로 최선을 다했고 또 룻은 룻대로 그대로 행했고, 그런데 보아스도 역시 그걸 해주니까 이제 나오미가 딸한테 가만히 앉아 있어라.
until thou know how this matter will fall.
나오미가 룻에게, 룻 그대는 알게 될 것이다. 이제 이 일이 어떻게 되어지는지 알게 될 때까지 너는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된다. 왜냐하면 이 보아스가 영순위인 친척을 만나는 일이 먼저 있어야 되니까 룻이 할 일은 없는 거죠.
For the man will not be in rest
그 사람 보아스가 가만히 있지 못할 거다. 룻 그대를 보아스가 아내로 맞기 위해서 절차에 따라서 일을 진행할 것이다. 그런 말이죠.
until he have finished the thing this day.
그래서 그가 오늘 아마 이 일을 다 마칠 텐데 서둘러서 할 것이다. 그런 것이 이제 룻기 4장에 등장을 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오늘 이 정도 하고 룻기 4장을 계속해서 공부를 할 것입니다.